아, 어서오세요. 자, 어서오세요. 지금 보니까 검색을 해봐서 이게 여기서 어떤 팩이 나오는지 검색을 하고 있는데, 피파, 피파라고 쳐야 되나? 피파 온라인 사? 피파 온라인 사, 그 다음에 예, 아이콘. 아이콘 이게 시리즈가 클래스 아이콘 있다. 아이콘 십구, 그 다음에 이십. 이게 아이콘 십구하고 이십을 보니까 어, 호나우지뉴도 있고. 아, 세징야 팔았어요? 아, 잘했어요. <laughs> 세징야. 카카도 뜨네요. 자, 카카도 뜨고 크루이프도 뜨고 지나도 뜨고 드로그바도 뜨네요. 아, 생각보다 많이 뜨는 게 좋은 게 많네요. 뜨는 게 조-, 쓰-, 뜰만한 게 좋은 게 많네요. 근데 다시 사다니요. 사지 마요. 일단 생각해 주신 거는 한 오십억 떴으면 좋겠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와, 잠깐만, 이런 거 뜨면 안 되겠는데? 막 시몬이나 라우드루프, 랄라스 이런 거 뜨면 안 되겠는데? 미국 뜨면 랄라스일 것 같고, 나카타 히데요시도 안 됐고, 일본 뜨면 안 될 것 같고, 존 반스 이런 것도 안 되잖아요. 제비요? 제비가 떠요? 제비가 있나? 에우제비오. 에우제비오 없는 것 같... 아, 있네, 있네. 아, 있네, 있네. 에우제비오 있구나. 어, 보면은, 아, 확실히 돈이 안 될 만한 게 보이긴 하는데, 지금 짤끔짤끔 한 오십억이면 돼. 지금 아이콘 시리즈도 올라서 생각보다 지금 다 오십억 기준이 조금 높을 거예요, 생각보다. 랄라스 시몬 안 나온다고? 랄라스 시몬 있던데? 십구, 십구에 있어요. 랄라스 시몬. 아, 쩌리팩부터 가질까요, 그러면? 오케이, 쩌리팩. 어, 저 뭐야, 쩌리팩 뭐야, 이거? 야, 이것도 대박인데? 야, 근데 아이콘보다 쩌리팩이 더 잘 나, 왜 다섯 개나 있어? 야, 이거 가봅시다. 잠깐만, 얘부터 가야겠다.
그러면은 제가 총합 오십억을 뽑으면 되는 거죠? 제가 총합, 총합 오십억을 뜨면 되는 거죠? 총합 오십억. 잠깐만, 이거에서 그러면은 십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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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억씩만 떠도 아이콘은 그냥 거점 아무거나 떠도 될 것 같긴 한데, 지금 제 필로 봐서는 어, 아, 만약에 아이콘에서 삼십억이 뜬다. 그냥 예를 들어서, 물론 더 좋은 게 떴으면 좋겠지만, 아예 삼십억이 뜬다. 그러면 이십억이니까 여기서 오억, 오억, 오억이 떠야겠네요. 자, 가봅시다. 한 장. 자, 오억을 한번 가봅시다. 오억. 일단 첫 번째는 오억. 자, 달려요. 그렇지, 일단 달려요. 엠씨 이십삼. 아! 아, 또 이런 카드가. 아하. 잠깐. 이거 너무 <laughs> 야, 시작부터 이러면 안 되지. 아, 시작은, 아, 시작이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진짜 저, 야, 일본 국기 보고 저도 약간 놀랬습니다. 야, 자, 다시 하나 가봅시다. 아, 잠깐만. 적어도 잉글랜드가 떠야 기대감이 넘친단 말이에요. 잉글랜드가 약간 사 대 리그 이런 게 떠야 기대감이 넘친단 말이에요. 그렇지, 한번 가봅시다. 이 번 브라질 센터백. 아, 실반대 일 칸에. 아, 야, 적어도 삼 카 떴으면은 삼억일 거 아니에요. 아, 카드는 좋았는데. 아, 카드는 진짜 좋았는데. 아, 진짜. 아니, 카드는 진짜 좋았거든요. 아씨, 이러네. 한 번만 더. 아, 오억. 진짜 오억 한번 뜨자. 일단 오억을 시작, 오억부터 떠야 시작인데. 자, 또 엠씨야. 아, 그래, 엠씨 잘 뜨네요, 생각보다. 프랑스 센터백 로랑블랑 사 카. 아니, <laughs> 씨. 어. 아, 두 개 올까기 할까요, 진짜? 아니, 너무 뭐, 아닌데, 이거? 아, 이러면은, 아, 여기서 한 십억은 이득 발 줄 알았는데, 이거는, 야, 순식간에 똥손이 됐어. 와, 큰일 났다. 아, 어, 이십 챔스예요? 독일, 첼시, 카이베르츠 삼억이네. 아, 그럼 나머지가 일억 정도잖아. 아, 이게 뭐야. 미란다 뭔데? 아, 그래도, 아, 첼시. 잠깐만, 이번에 첼시 올라갔어요? 잉, 뭐냐, 챔피언십 리그.
챔피언스 리그. 첼시 올라갔네? 야, 첼시 잠깐만. 어, 자, 첼시 올라갔네요? 야, 첼시 지금 이 차전 최소 사 강이네. 일단 사, 어, 아, 일단 이 대 영으로 이겨서 사 강 왠지 괜찮을 것 같은데요? 오, 첼시 괜찮아요? 오케이, 첼시, 어, 일단 컷. 오케이, 일단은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오억 받고 이제 우리의 명예로운 걸 가봅시다. 일단 뭐지? 저한테 이렇게 문의 주셔서 가-, 감사합니다. 아니, 지난번에도 선수팩 잘 까서 잘 나온 그 케이스가 있긴 있어가지고 오늘도 약간 기대를 했는데, 아니, 아, 그니까 머리 박아야죠. 십억 이하는 머리 박아야 될 것 같은데. 아, 왜냐면 지금 아이콘이 가격이 올라가서 십억 뜨기, 십억 이상 안 뜨기도 힘들 거예요. 솔직히 말하면은 십억 이상 뜨기를 바랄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오십억은 바라고 계시긴 한데 십억 이상은 떠야죠. 이게 이거 일단 그 투자 비용이 얼만데. 아, 기대 안 하고 봐야지. 안 돼. <laughs> 잠깐만. 아, 이거 갑자기, 아, 자, 제발 갑시다. 램파드가 나라가 어디죠? 램파드, 램파드가 램파드 영국이네요. 잉글랜드. 오케이, 한번 잉글랜드 떠봅시다. 제발, 제발 좋은 거, 제발 좋은 거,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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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번 잉글랜드, 잉글랜드 스트라이커. 아, 이런, 아, <laughs> 아니, 아니, 강화 그렇게 잘 되는데, 어? 선수팩 왜 이래요? 아니, 와, 진짜 대박이다. 아, 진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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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니, 영상 봤잖아요. 올린 거. 아, 아, 그래도 부계인 거는 둘째치고 좀 양심이 있으니까, 아, 아쉽네. 아, <laughs> 아니, 너무 아쉽다, 진짜, 근데.
아, 상점에, 아, 대박이긴 하네요. 아니, 이렇게 안 뜬다고? 유씨엘 패키지가 이렇게 뜬다? 아, 예. 대박이긴 합니다. 아, 아, 야, 오늘은 그러면 여기서 하고, 아니, <laughs> 아니, 딱, 이거 보자마자 현타 왔어요. 아니, 그 많은 것 중에 이게 뜬다고? 아, 이 와중에 또 뭐 시세 오르고 있어, 씨. 아니, 카가와 신지부터 약간 삐리, 이거 뭐야, 물량 왜 이래? 이씨, 삐리 안 줬단 말이에요. 아, 미란다도 뭐, 그 방이 그거 뭐야. 내가 카이에르 그가 지금 또 하락하고 있는데, 이제 또 첼시 이기면 또 떡상 각인데, 아, 대박이네. 진짜 로비 파울러가 나올 줄은 꿈에도 몰랐는데요. 아, 아니, 이렇게 컷당한다고요? 아, 저도 나중에 강화 영상 하나 올리겠습니다. 제, 제 아이디로 강화를 한번 해봐야긴 해야겠네. 아니, 확률이 왜 이래? 아니, 아니, 기껏 아이콘 했는데. 안 돼! 아, 일단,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laughs> 아니, 잠깐만, 아이콘 순위 중에 얼마인지 보자. 아이콘 지금, 어? 다 떡상해서. 아니, 이거 하나로 지금, 어? 동성이 돼. 로비 파울러 사, 야, 꼴등에서 사 위야. 야, 진짜, 숄샤르가 지금 더 위인데. 머리 받겠습니다. 아, 아니, 좀 좋은 기회 왔는데 꼭 이렇게 되네. 아이씨. 아니, 적어도 십억은 떠야 한 이 마지소노이 써야 되는데. 자, 램파드는 얼마야? 램파드 얼마냐? 램파드 봐야겠다. 어, 램파드. 램파드가 칠십사억인데 이건 떠줘야지. 와, 이게 안 뜨네. 잉글랜드라서 진짜 소리 기뻤는데. 아, 일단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제가 아이콘 한번 제가 한번 얻어서 까볼게요. 이거, 아, 근데 얻기도 힘들겠다 진짜. 어, 이것도 힘든 카드긴 한데 제가 한번 나중에 얻어서 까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방송 종료하고 <laughs> 아, 내일 아마 편집 다 하고 그 다음에 몇 판 할 것 같아요. 볼타모드 내일은 편집 이제 결승전 마무리 것까지 하고 나중에 또 강화 같은 거 <laughs> 강화만 해야 되나 보다. 아이콘 선수팩은 안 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들 고생하셨어요.